오십.
이거 깨끗이 털고.
다 사이온이신가요?
여기요? 반지한 사람만 싸이온이라고 보시면
저기 그 김정구 씨도 오늘 반지
반지하시는 사람들은 싸이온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거를
에너지 코팅 돼 있는데 그거는 뭐 밀가루 말고 어쨌든 중요한 거는 육각에다가 깊이가 있거든요. 요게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어떤 이미지를 현실화시키는데 가장
이 멤버로 땅 밟고
힘을 발휘할 수 있는 두께로 만든 거거든요. 아 이거는 처음에 그 어, 송과체죠.
송과체?
여기다
씻- 씻어야지 깨끗하게.
다시 다, 다시 다 전체적으로요?
네.
날만 씻는 게 아니고요?
네, 전체적으로 다 씻어요.
지하철 타면 이게 다 읽혀져.
누가 누가
내린다. 먼저 내린다. 아, 이 사람 두세 정거장, 이 사람 다음 정거장.
아, 그 올리신 분이셨군요.
아 진짜 그걸로 저거 하려고? <laughs> 돌.
그게 느껴져. 맘을 깔라고? 팔찌 차고 나서 처음에 아니 팔찌 차고 나서 처음, 처음 처음에는 아무 느낌 없더라고. 근데 두 번째 된 날은 다 여기 정수리 부분이 계속 지릿지릿한 거야 이게. 머리카락이 이렇게 막 바람에 막 날리는 것 같아.
내려 내려 <laughs> 이게 된 거 아니야?
아니야, 그게 이게 느껴져. 그런데 근데 내가 의도적으로 아, 예.
그거 하면 무리가 가서 안 돼.
내가 의도적으로 내가 의도적으로 해가지고 이 사람 이걸 딱 그걸 생각하잖아.
절대 무리하면 안 돼.
이 사람 그걸 하려고 그러니까 그게 또 안 느끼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이게 딱 손- 그러니까 영혼에 아, 안고 싶다라는 그것만 딱 갖고 이렇게 딱 쓰면은 이게 그게 이게 쭉 느껴지는데
뒷대로 하는 건 자의식이거든. 자의식이 작동하면은
내가 이걸 갖다가 이제 이걸 한번 경험을 해봤잖아. 그러니까 또 경험, 야 이건 내가 어디- 이거 느껴봐야겠다 하는데 그것도 그때는 아무것도 안 느끼더라고.
차라리 안고 싶다만 딱
이거는 아, 더 이상 안 바뀌시네요.
그것도 완전히 깨끗하게는 안 되죠.
예.
흙만 없으면 되는 거지.
예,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요.
네, 옆에 한 번만 조금.
예.
예, 그 이쪽 옆에 하고 저쪽 옆에 하고.
예. 이건 아, 닦여지는 게 아니군요.
응.
닦여
저쪽 옆에 하고. 예.
아, 거기는 강남에서 출발하는 게 그거잖아.
오케이.
예, 이 정도. 아, 이제 괜찮은데요?
네, 예, 이 정도면은 뭐.
아니 드시라고. 우리 사진 보여드리고.
금이 있어도 좋고 집에 집에 금이 있어도
제가 서툴러가지고 이거 아이고 뭐나 아, 아까워라.
이거는 있잖아요.
아, 괜찮아요. 어차피.
아, 이게 나잖아요. <laughs> 어째요 이거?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깝 아까 아까 그냥 통째로 그냥 먹어버리자.
저도 액세서리 안 하다
아깝잖아 이거. 아,
이거는 예전에.
여기 기술인데요. 이거 많이 해봐야지 이것도 기술이 생기는데.
한번 맛보면 이 반지 뺄 그 버전이에요. 아, 요, 요게 중간 버전이에요.
아, 이것도 초창기 버전.
부담이 좀 덜하다 이거는.
아,
요게
Oh my God. 아유.
살아가면 힘들고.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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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저기서 깎네 의자에서.
아니 그러니까 이거 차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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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비닐을 좀 비닐을 깔고
아니 그냥 물로
비닐 잘라갖고 여기에서 좀
그냥 물로 씻어도 돼.
어?
잘라서 여기다 담으래요. 나무에다 놓지 말고.
먹으려고 그랬어. 아니 얼마나 애를 써. 그래서 먹으려고 그랬어. 진짜.
어느 순간
애쓴 김에 먹으려 먹었다 그냥.
얘가 여기 도착하는 순간.
네, 그렇죠. 나도 이거 집으려고 그러는데.
성의껏 깎으신 건데.
네, 진짜.
갖다 줘도 갖다 줘도 말이 많아.
아 지금 노는 거야 지금.
갖다 줘도 말이 말들이 많아.
여기에만 올려놨어도 내 진짜 먹으려고 그랬다 진짜.
한 번에 딱 딱 해야 되는데.
한 번에 돼야 되는데.
이거 가져오신 거예요? 근데 이거 잔치집
오케이. 좀 보기는 좀 그렇지만 어쨌든 이거 감을 감을 먹을 수가 있어.
드셔보실래요? 아니 다 먹기가 그래가지고.
자,
그러니까는 나눠서 먹으면
컷.
음, 컷.
촬영이 취미이신가 보다.
어, 그러네 이게.